나는 또, 아, 궁금했던 게 하나 있어. 너는 그럼 축구 선수 입장에서 너가 애를 낳아.
음.
축구를 시킬 것 같아, 안 시킬 것 같아? 난 그게 궁금해. 난 예전부터 궁금했던 게 그거야.
나는
볼을 찾던 사람 입장에서.
그러니까 나는 엘리트 아니고 그냥 조금씩 일주일에 일주일에 취미로 한 번 그냥 그 정도 있잖아.
아, 넌 엘리트가 아니고. 어, 음,
그러니까 운동 일 인 외국에도 일 인 일 취미를 시켜주잖아. 그 정도 일 인 일 취미 정도.
음, 그 정도? 아니, 근데 보통 보면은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.
요 정도. 어. 어?
내가 어떻게 보면 프로 선수, 선수까지 성공을 못했고 이러기 때문에 내 자식한테 투영한, 투영해가지고 내 아들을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.
내 아들은 아, 아, 그 너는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우리나라에서 운동선수를 한다는 거는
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도 내가 봤을 때 있던데. 어. 응.
그냥 도박이야. 돈 있는 사람들은 상관없어. 얘가 실패를 해도 돈을 물려줄 수 있을 정도로만 상관없는데 내 아들이 자수성가를 해야 돼. 자기가 개척을 해야 돼, 인생을. 근데 축구를 해가지고 실패를 했다는 거는 그거는 돌이킬 수가 없어.
근데 아들을 낳았을 때 아들도 너처럼 축구를 하고 싶대.
그럼 나는 딱 한마디 하지.
뭐라고?
공부도 해라, 그만큼.
아, 공부도 같이 하라.
안 시킨다. 응.
아, 같이 하면은 내가 그렇게 해줄 수 있다.
해줄 수 있지.
어,
공부를 어느 정도의 이제 그래도 중상위권 정도 하면은 학교에서 그럼 충분히 해주지.
음,
공부를 같이 하면 정리해줄게.
음, 어.
정말 축구가 하고 싶다면 공부를 할 거야. 일차원적으로 생각하면. 어,
부모님 입장에서 그런 제안을 줬다 하면은 생각이 있다면은 축구를 하기 위해서라도 난 공부를 하겠다.
어, 어. 정말 내가 축구를 얻기 위해서는 그냥 우리가 예를 들어 우리가 샤넬백을 갖고 싶어.
이렇게 된다고? 아, 아, 아,
그러면은 일을 하잖아. 그걸 얻기 위해서.
아, 아,
그 정도의 열정이 필요한데 그 수단이 공부가 되는 것뿐이지. 근데 그 공부를 하면은 얘가 만약에 축구를 해서 잘못되어도 그게 이제 밑바탕이 있으니까 다른 걸 할 수 있는 걸 마련한 건데 내가 보기에 축구에 대한 열정이 그거를 뛰어넘어야 돼.
음, 아, 그치. 어, 아, 마, 그치. 아, 난 또 궁금한 게 있어.
어.
그 만약에 내가 애를 낳았어. 낳는데 이제 운동을 시켜야 될 것 같아. 근데 시켜야 되긴 하는데 씨, 또 어떻게 누구한테 시켜야 될지가 또 걱정이잖아 이게.
근데 우리가 가서 이 선생님이 어떤 선생님인지 알긴 힘들어.
일반인은 더 모르겠지 그따가.
모르 모르지. 어, 이 선생님이 어떤지도 모르고 선생님이 하는 말이 정답인 것 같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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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근데 그 애가 초등학교 때 간 게 아니라 유아 때 가는 거면 어, 뭐 다섯 살, 네 다섯, 여섯 살 가는 거면 이 선생님이 축구를 잘하고 못하고 중요하지 않아.
음, 어. 그치, 한 다섯 살 이때 가겠지. 어, 어, 어,
그러면 뭐가 중요하면 이 선생님이 애들을 컨트롤 할 수 있는 능력, 그리고 인성, 그러니까 윤리적인 거를 알, 어떻게 알려주냐.
어. 어. 아, 그러면 애초에 운동을 배운다기보다 좀 인성적인 규칙적인 이런 이- 걸, 아, 그런 걸 배우러 온다고 생각을 하면 된다는 건가?
어. 규칙을 행동으로 규칙을 배운다 생각해야지.
그 당시 나이 때는?
어, 그냥 신체적인 활동을 하는데 그 신체적인 활동이 그냥 축구일 뿐인 거야.
어, 어. 아니, 근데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만약에 거기서 얘가 재능이 있다 하는 거를 나는 알 수가 없잖아.
어,
거길 보내놨어. 근데 내가 봤을 때 그 학원 선생님들은 나한테 얘기하는 거는 어, 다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 이렇게 얘기를 할 거 아니야.
다 잘한다 하지. 다 잘한다 하지. 그렇지. 어, 그렇지. 어.
근데 얘는 얘도 축구하는 걸 좋아해. 그래서 어, 좀 자기는 엘리트 쪽으로 이렇게 하고 싶대. 초등학교 가서도 나는 공부를 하길 바라는데 근데 만약 얘가 혹시라도 부모 입장에서는 얘가 재능이 있을 수도 있잖아.
자, 잘 봐. 그러니까 걔가 선수를 하고 싶을 때는 계속 말하는데 초등학교 이 학년 때까지 됐다.
어.
그러니까 여기부터 이제 어떤 이제 뭐가 나와야 되냐면 그 애가 어디 클럽에 있든 어디 학교에 있든 간에 특출나. 특출난 건 너도 보일 거야. 그냥 내
아, 학부모 입장에서 여기 애들이랑 같이 볼을 차는데 어, 내 애가
일 등이야. 일, 이 등이야.
어, 아, 이거는 어, 아, 어, 아,
특출나. 그냥 팀의 에이스고 팀의 핵심 멤버고 그래도 고민을 하는데 그게 아니라면 애초에 하면 안 돼.
그게 아니라면은 예, 생각을 접는 게 낫다는 거야.
빨리 접어야지.
그때부터 그게 아니라면 하다가 정말 취미로 취미로
어. 아니라면 애가 고집이 너무 세다면 그러면 공부 이 성적 유지해라.
대신에 너가 이 성적 유지하면 시켜주겠다.
시켜주겠다.
아,
축구를 못해도 어느 정도 그렇게 가야지.
아, 아, 언더스탠드다. 야, 이거는 딱 그거 좋은 생각이다. 그렇게 하는 게.
어.
어, 그러네.
공부 안 되면 뭐, 뭐 아무것도 안 된다니까 진짜.
아, 근데 확실한 게 이게 대기만성형이라는 이런 말이 있잖아.